키움히어로즈 대 SSG랜더스 시즌 열한 번째 맞대결 보내드리겠습니다. 일 번 타자는 이주형입니다. 이 번 임지열, 삼 번 송성문, 사 번 루벤 카디네스. 아홉 경기에서 이 승 오 패, 평균 자책점은 사 점 구육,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육팔을 기록 중입니다. 일 번 타자는 최지훈입니다. 이 번 정준재, 삼 번 최정, 사 번 기예르모 에레디아. 자, 이번 시즌 홈과 원정에서의 평균 자책점 차이가 많이 나는데 홈에서는 오 점 사공, 원정 경기는 삼 점대입니다. 지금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도 이제 경기장을 찾아왔습니다. 낮은 존 들어갑니다. 루킹 스트라이크아웃. 타석에는 이 번 타자 임지열. 높게 떴습니다. 왼쪽으로 좌익수 에레디아 따라갑니다. 워닝 트랙 잡아냅니다. 자, 생각보다 멀리 뻗어가는 타구였습니다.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배트 끝에 걸립니다. 오른쪽 떴습니다. 우익수 김성욱. 자, 내려오면서 잡아냅니다. 쓰리아웃 삼 자 범퇴. 일 회 초 키움의 공격, 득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볼 카운트는 투 앤 원. 걷어올립니다. 최정 타구 왼쪽 멀리 좌익수 따라갑니다. 넘어갑니다. 최정의 솔로 홈런. 홈런의 팀 랜더스. 그 중심에는 역시나 최정입니다.
그러니까 최정 선수에게 바랬던 건 이런 거죠.
네.
결국 중심 타선이 최근에 터지고 있었고, 물론 한화전에서 두 개의 홈런 때려내면서 감각을 끌어올렸는데 어제 잠깐 이 배트가 잘 도와, 나오지 않으면서 어려웠었는데 지금도 역시 빠른 공을 받아치면서 본인의 약점이라고 생각했던 이 몸쪽 역시 공략하는 좋은 홈런이 나왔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이 구 타격 왼쪽으로 좌익수 바라만 봅니다. 담장을 넘었습니다. 김건희 동점 솔로 홈런. 순식간에 균형을 맞추는 키움히어로즈.
일정한 투구 속에서 김건희 선수는 빠른 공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었고요. 지금 역시도 이제 변화구가 낮은 쪽에서 떨어지지 않고 살짝 밀려 들어가다 보니까 정확한 타격 속에서 좋은 타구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네. 김건희 시즌 두 번째 홈런 동점 솔로포. 사 구 날카롭게 오른쪽 우익수 앞에 안타입니다. 다시금 부활의 신호탄 쏘아 올리고 있는 어준서. 일 번 타자 이주형. 오!
오우.
자, 지금 무릎 쪽에 맞았죠? 못 맞는 공으로 출루하는 이주형. 투 앤 원. 걷어 올립니다. 좌중간 높게 뻗어갑니다. 담장 쪽 담장 넘어갑니다. 임지열 석점 홈런. 격차를 벌리고 있는 키움히어로즈. 순식간에 상황이 역전됩니다.
자, 앞서 김건희 선수가 때려냈던 그 코스에 지금 이 변화구가 다시 한번 밀려 들어갔어요.
예.
저희가 오프닝 때도 말씀드렸지만 커브의 제구가 필요한 오늘 경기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커브가 제구가 잘 되지 않다 보니까 빠른 공과 슬라이더, 특히 우타자 기준에서는 슬라이더 투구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그 공을 키움의 타자들이 공략을 했습니다.
네. 네. 임지열의 석점 홈런, 스코어는 사 대 일입니다. 사 구 벗어납니다. 스트레이트 볼넷. 주자 뜁니다. 공 이 루 전달, 이 루 세이프입니다. 송성문 이 루 도루 성공. 이번 시즌 열여섯 번째 도루입니다. 카디네스 타구 애매한 위치로 갑니다. 이 루수 캐를 넘깁니다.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카디네스 일 타점 적시타. 키움 히어로즈의 득점은 계속됩니다. 스코어 오 대 일. 투 앤 투.
어우.
변화구 몸에 맞았습니다.
자, 변화구가 빠지면서 지금은 몸에 맞는 볼이 나왔어요.
자, 모자를 벗고 이제 최지훈 선수에게 미안함을 표시했던 정현우 선수였고요. 풀카운트. 삼진입니다. 그리고 공 이 루. 이 루에서 세이프입니다. 최지훈의 이 루 도루 성공. 이제 이 사 주자는 이 루. 바깥쪽 벗어납니다. 결국 최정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높게 중견수 우익수 동시에 따라갑니다. 우익수 박주홍 선수가 잡아냅니다. 이렇게 쓰리아웃. 잔루는 이 루와 일 루. 받아 때렸습니다. 좌중간으로 멀리 뻗어갑니다. 담장 쪽 원바운드로 펜스를 때립니다. 송성문 순식간에 이 루까지 득점권에 위치합니다.
뭐 송성문 선수의 또 빠른 판단에
걷어 올립니다. 중견수가 뒤로 따라갑니다. 워닝 트랙 근처 잡아냅니다. 이 루 주자 출발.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 진루타가 되는 루벤 카디네스. 낮은 공을 퍼올립니다. 좌익수 전력 질주 잡아냅니다.
들어오기 쉽지 않죠.
네, 오늘 경기 전 마지막 일 군 안타가 오월 삼십일 두산전이었습니다. 오른쪽으로 뻗어갑니다. 우익수 잡아냅니다. 쓰리아웃. 잔루 삼 루. 오 회 초 키움의 공격, 득점은 없습니다.
어제 경기도 하위 타선에서 만든 찬스를 상위 타선에서 또 해결을 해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하재훈 선수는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One and one. 번트를 댑니다. 자, 투수가 잡고 돌아서면서 일 루에, 일 루에서 세이프 판정을 받아냅니다. 일 루 세이프입니다. 갑자기 흔들립니다. 정현우.
오,
오, 자, 이렇게 되면 무사 주자 만루입니다. 무사 주자 만루. 아직 실점은 하지 않았지만 오늘 경기 가장 큰 위기에 빠집니다. 자, 이승호 코치가 마운드를 내려가고 있고요. One and one. 받아 때립니다. 왼쪽으로 좌익수 임지열 잡았습니다. 삼 루 주자 출발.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정준재 희생플라이. 한 점을 따라가는 SSG랜더스입니다. 스코어는 오 대 이. 받아 때립니다. 왼쪽으로 날카롭게 좌익수 앞에 안타입니다. 이 루 주자는 삼 루까지. 다시 주자 만루.
자, 투수 교체를 하네요.
키움의 선발 정현우 투수인데 이번 오 회를 마무리 짓지 못하고 마운드를 내려가겠습니다.
연패를 끊어야 되는 팀 사정상 네, 투수 교체를 가져가네요.
예, 서른한 경기 등판 삼 승 사 패 육 점 오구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 중입니다. 이제 풀카운트. 주자 만루 상황은 타석에 가장 먼저 들어온 타자에게 달려있다라고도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일 사 주자는 만루. 오른쪽 이 루수 옆으로 빠져나갑니다. 삼 루 주자 득점. 이 루 주자도 삼 루를 돌았습니다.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기예르모 에레디아 이 타점 적시타. 턱밑까지 추격하고 있는 SSG랜더스.
자, 결국은 바깥쪽을 완벽하게 공략해내는 에레디아 선수고요.
네,
그러니까 몸쪽은 모든 투수들이 부담스럽거든요.
스윙 삼진. 받아 때립니다. 센터 쪽 뚫어냅니다. 이 루 했던 주자 삼 루 통과 홈까지 뜁니다. 홈에서 세이프입니다. 김성욱 일 타점 동점 적시타. 결국엔 균형을 맞추고 있는 SSG랜더스.
말씀드린 대로 김성욱 선수가 이적 이후 한화전에서도 그렇지만 어제 경기 또 오늘 경기 역시 귀중한 또 타점을 만들어내고요.
네,
집중력이 너무나도 좋아요.
그러네요. 왼쪽 안타입니다. 이 루 주자가 삼 루까지 다시 주자 만루.
자, 에레디아 선수가 뭔가 지금은 불편함이 좀 있어 보이네요.
아, 그렇군요. 자, 삼 루 주자 에레디아가 대주자로 바뀌게 됩니다. 삼 루에는 오태곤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마운드 맞고 투수 맞고 굴절됐어요. 자, 일 루에 아웃입니다. 이렇게 이닝 세 번째 아웃 카운트가 만들어집니다. 자, 조영건 선수의 몸 상태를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되겠고요. 잔루 만루입니다. 이번 이닝 결국엔 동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SSG랜더스입니다. 마흔여섯 경기 십사 홀드 삼 점 칠구 평균 자책점 기록 중입니다. 삼 구째 끌어당깁니다. 이루수 옆으로 빠집니다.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 키움히어로즈 one and one 번트를 댑니다. 자, 일루수가 잡고 언더토스로 김건희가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희생번트 성공. 일 사 주자 이 루. 바운드가 크게 튑니다. 이루수 막아놓고 일 루에 타자 주자를 잡았습니다. 그 사이에 김태진 삼 루까지 스윙 삼진. 이렇게 이닝 종료. 잔루 삼 루. 육 회 초 키움 공격 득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오 대 오 동점. 마흔두 경기 사 세이브 팔 홀드 육 점 오칠 평균 자책점 기록 중입니다. 타석에는 최정 초구부터 나갑니다. 자, 일루수 최주환 뒤로 뜁니다. 우익수 이루수 어, 못 잡았어요. 공을 떨어뜨립니다. 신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밀어보냅니다. 야수 정면 타구 김태진이 처리합니다. 타석에는 고명준 끌어당깁니다. 삼 루수 잡고 이 루 포스아웃. 일 루 일 루에서도 아웃입니다. 더블 플레이. 이렇게 랜더스의 꿈이 좌절됩니다. 칠 회 말 에스에스지 공격 득점은 없습니다. 이번 시즌 십구 세이브 일 점 사삼 평균 자책점 기록 중입니다. 받아 때립니다. 유격수 옆으로 빠집니다. 일 사 주자는 일 루. 구 번 타자 어준서의 안타. 바깥쪽 들어갑니다. 루킹 삼진. 기회를 상실하는 이주형. 투 앤 원. 받아 때립니다. 센터 쪽 중견수 잡았습니다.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아냈던 랜더스의 중견수 최지훈. 이렇게 이닝 종료. 구 회 초 키움히어로즈 득점 없습니다. 여전히 오 대 오 동점. 키움히어로즈 마운드에 주승우 선수가 올라왔고 투 앤 투 밀어보냅니다. 왼쪽 좌익수 앞에 안타입니다. 이 사 이후에 주자가 출루하는 SSG랜더스. 바깥쪽 스윙 삼진. 이렇게 이닝 종료. 구 회 말 에스에스지 공격 득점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오 대 오 동점. 오늘 경기는 연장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스트레이트 볼넷. 일 사 주자는 일 루, 일 루에는 대주자 박지환 선수가 나갔습니다. 잡아당깁니다. 왼쪽! 오, 잡았어요. 잡았어요. 자, 일 루 주자가 다시 돌아갑니다. 그런데 공보다 빠를 순 없습니다. 이렇게 이닝 종료. 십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 득점 나오지 않습니다. 좌익수 임재열이 팀을 구해냅니다.
이미 스타트는 투수가 공을 던지기 전부터 이 갬블 스타트를 했어요.
네네.
김승억 선수가 정말 잘 받아쳤는데 임지열 선수의 지금은 판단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투수킬 넘깁니다. 유격수 쫓아갑니다. 자, 못 잡았어요. 이렇게 타자 주자가 일 루에 들어갑니다. 풀 카운트. 주자는 뜁니다. 이 루수 잘 잡고 일 루에 타자 주자를 처리합니다. 그 사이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 바깥쪽 빠졌어요. 자, 이렇게 되면 비어있는 일 루가 채워집니다. 이주형 볼넷 출루. 주자 이 루와 일 루입니다. 이 구 삼 루 쪽! 자, 끊었어요. 오! 자, 지금은 권혁빈 주자를 태그하게 되면서 그대로 아웃입니다. 이렇게 이닝을 정리합니다. 삼 루수 최정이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아냅니다. 삼 루수 최정과 이 루 주자 권혁빈의 충돌, 이제 자연스럽게 태그아웃이 됐어요. 마운드에 전준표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하재훈 선수도 오늘 경기 안타는 없습니다. 잡아당깁니다. 삼 루수 옆으로 빠져나갑니다. 오늘 경기를 끝낼 수 있는 주자가 일 루에 나갑니다. 주자가 뛰었어요. 공 이 루 연결! 이 루에서 아웃입니다. 이 루에서 아웃! 퍼 올렸습니다. 자, 우익수 전력 질주 주성원 따라갑니다. 파울 지역 잡아냅니다. 이렇게 오늘 경기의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만들어집니다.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 오 대 오 동점. 오늘 경기는 승패를 가리지 못합니다.
자, 경기 초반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력 굉장히 또 매섭게 또 발, 어, 움직임이 있었고 반대로 오 회까지도 집중력을 잃지 않았던 에스에스지 랜더스가 따라가는 점수까지 잘 만들어냈거든요.
네네. 네.
하지만 양팀 불펜 투수들에게 막히면서 오늘 경기는 승패를 가리지 못하는 동점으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그렇습니다.